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리모델링 마루 공사 빠르고 간편하게 정밀 견적 상담부터 공사까지에 관한 영상입니다. 먼저 도면을 찾아야 합니다. 요즘은 네이버에 무슨 동 몇 단지, 무슨 아파트만 검색해도 네이버 부동산에 아파트 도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몇 평형인지 확장형인지 기본형인지 골라서 알려주시면 정확한 도면과 전용 면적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전용 면적이란 아파트는 이십사 평형이라고 해서 실제 바닥재가 깔리는 면적이 이십사 평이 아닙니다. 실제 바닥재가 들어가고 거주하는 면적을 전용 면적이라 하고 몇 평형 아파트라는 건 분양 면적이 되게 됩니다. 빌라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과 분양 면적이 크게 차이가 안 나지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분양 면적과 전용 면적이 정말 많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화장실, 거실, 베란다, 부엌 베란다 등을 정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 상담을 해야 합니다. 도면을 가지고 저희 마루넷에 오시면 공사의 면적 파악 및 자재 매칭 등을 전화와 카카오톡을 통해 눈으로 보면서 설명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고 하는 게 좋지 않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실제로 면대면으로 보면서 공사를 하는 게 좋지만 먼 길까지 직접 방문하지 않으셔도 원하시는 대로 카카오톡과 전화를 통하여 보다 정밀한 상담 및 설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공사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자재 매칭 및 견적이 완료되면 공사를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파트의 경우 관리사무소에 공사 신고를 해주셔야 공사 진행이 가능합니다. 공사 신고란 바닥 공사나 인테리어 공사는 소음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변 가구의 양해를 구하기 위해 관리사무소에 공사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파트에 따라서 전화 한 통만으로 간단하게 공사가 가능한 집이 있는가 하면 엘리베이터 사용료, 보증금, 단지원 동의 등을 요구하는 아파트 등도 있습니다. 또한 리모델링이 들어가는 경우는 입주 전이면 문제가 없지만 이미 거주하고 있는 곳이면 공사 부분의 짐을 모두 치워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질문! 설치형 가전기기, 설치형 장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비용만 삼십, 사십만 원씩 하기 때문에 보양 작업을 하고 들어가면서 공사를 합니다. 싱크대나 설치형 장은 워낙 건설 단계에서 먼저 설치되기 때문에 보이는 부분까지 설치하거나 안쪽까지 설치를 하지 않아 문제될 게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사를 해야 합니다. 보통 리모델링 공사는 철거 일 일, 시공 일 일 정도 소요됩니다. 기존의 마루를 철거하고 샌딩하여 바닥에 평활도를 잡아놓고 바닥 상태를 체크합니다. 그러고 문제가 없다면 바로 다음날 시공을 하게 됩니다. 공사가 끝나면 바로 사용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전체 철거 후 시공은 문제가 없지만 부분 리모델링의 경우 바닥면이 좋지 못한 경우는 기존 마루와 새 마루가 만나는 곳을 짐으로 눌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본드가 눌리면서 붙기 위해 이틀 정도는 짐을 치우지 말아달라고 말씀드립니다. 또한 짐을 두고 생활을 해도 되지만 실리콘은 하루 정도 지나야 경화되기 때문에 실리콘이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해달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